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1톤창국입니다. 오늘은 봉고3 EV 저상탑 차량이며 세탁급 양문형 미닫이 형태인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 영상에 올라온 차량이 아니더라도 다른 화물차에 관해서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 다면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희 1톤천국은 그냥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항상 출고 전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점검을 마친 후에 출고하고 있으며 중고차라는 특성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사항들을 5년간의 화물차 매매업을 하면서 쌓아온 지식과 노하우로 꼼꼼하게 점검하여 최소한의 리스크 로 줄여서 판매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 다면 대표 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론이 길어졌는데 바로 차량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차량 스펙 및 가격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년식에 3만 키로대 주행한 봉고3 EV 저상탑 차량이며 세탁급 양문형 미닫이 형태인 차량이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저희 1톤 천국은 항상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차량 점검 및 수리 절차를 의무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누유나 누수 부분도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차량 가격은 2,340만 원입니다. 현시점 같은 연식 키로수 등급으로 보았을 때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한다 생각하며 실제로 차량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차량 옵션입니다. 현재 실키로 수 3만키로 대 주행한 차량이며 옵션은 ECM 하이패스 룸 미러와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과 열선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으며 블루투스 기능과 버튼 시동에 이어 ABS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에 오토라이트와 패드 시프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생계형 차량이다 보니 옵션은 단조롭게 구성되어 있어 사용하신 데 있어 불편함 없이 기능 조작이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차량 외관 및 실내 상태입니다. 전면부와 운전석 옆면부, 그리고 차량 뒷면부와 조수석 옆면부, 이렇게 촬영해 보았는데요. 한번 차량에 대한 전체적인 모습과 실내 상태를 편안하게 시청 한번 해 볼게요. 어떠신가요? 정말 깨끗하지 않나요? 저희 1톤천국에서는 차량 점검은 당연한 얘기이고, 구매하시는 고인들께서 만족스럽게 줄과할 수 있도록 항상 외관 디테일링 및 실내 크닝에 대해서 많은 신경을 쓰고 있으며, 실제로 차량 보시고 운행까지 해 보신다면 충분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준비해온 차량 소개해드렸는데요. 매번 최대한 정보성 있게 준비해본다 하는데도 영상에 설명이 부족하고 다못 들어간 부분이 많더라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며 이 차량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량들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대표 번호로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영상이 유익하고 정보성이 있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가정의 행복만이 가득하기를 기도드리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